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사 년도 제 이백팔십이 일째 되는 날에 예, 저녁 노을 내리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충남 예, 대천해수욕장 예, 입니다. 지금 시각은 다섯 시 반 정도 되어 가고 있고요. 아, 예, 이렇게 예쁜 저녁 노을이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은 상당히 맑아요. 예, 하늘은 상당히 맑습니다. 네. 아, 예쁘죠, 아주. 파도가 아주 예쁘게 지금 음, 내리고 있, 파도도 아주 예쁘게 치고 있고요. 음. 아유, 해변에 산책하시는 커플분들도 많이 계시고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음. 음, 현장의 모습은 딱 이 색깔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